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하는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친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 복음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복음을 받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으로 우리가 이 복음을 받았고, 또 이 육신으로는 아브라함과 우리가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 안에 이 응답 속에 우리가 들어왔음을 우리는 감사하고 또 기뻐하는 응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서 환난이 오고 문제가 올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되겠습니까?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사람은 참 간사합니다. 어렵고 힘이 들 때는 아버지 하나님, 내가 힘이 드니 나를 도우소서. 근데 좀 살만하면 하나님을 자꾸 잊어버려요. 내가 좀 힘이 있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줘야 될 그 영광을 내가 가로챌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것이 순간순간 특히 사람들이 나에게 칭찬하고 높이고 또 존경할 때 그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특히 목회자들은 앞에서 이 말씀을 전하고 또 많은 사역들 앞에 앞장서서 뭔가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때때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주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직업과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한 번씩 너희들이 공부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해주면 아이들이 알아듣는 건지 못 알아듣는 건지 잘 몰라요. 아침에 아이들을 데려다 주면서 항상 학교 입구 앞에서 기도를 하고 학교를 들여보냅니다. 그때 꼭 빠지지 않고 기도하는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자 되기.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학업을 우리는 정복해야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정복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내 힘 가지고 하면요, 결국 한계가 오고 무너지고 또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거의 매주 보는 것 같아요. 매주 어떤 연예인이 집에서 혼자 어떻게 죽었습니다. 또 이번 주에도 보니까 어떤 잘생겼어요. 잘생긴 연예인이 집에서 또 이렇게 죽었어요. 참 안타깝더라고요. 저 친구가 하나님의 복음을 알았으면 그 성공의 자리에 갔는데 얼마나 외롭고 힘이 들었겠습니까? 공연을 하고 나오는 사람들이 특별히 이게 콘서트를 자주 하는 연예인들이 무대에서 어마어마한 영광을 받고요. 사람들이 다 열광하고 바라보고 있다가 그게 끝나고 나서 무대 밖으로 나올 때 그렇게 공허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대 뒤에 보면 여러분 캄캄합니다. 앞에는 화려하지만 뒤에는 컴컴해요. 근데 그때 이 찾아오는 공허함을 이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고 우리의 믿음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힘인 줄 믿습니다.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는 무슨 일을 우리에게 하셨습니까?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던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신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멘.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어떻게 하나님 Yesus이 우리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까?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Yesus께서 친히 십자가에서 몸 찢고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예요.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이제 죄인 되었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태연이가 아빠 보혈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 보혈은 그냥 사람의 피인데 Yesus의 흘리신 그 피를 보혈의 피라고 한다라고 했어요. 왜 Yesus이 피 흘리셔야 됩니까? 아무 죄도 없으신 그 Yesus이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아멘. Yesus이 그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히브리서 9장 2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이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고 단번에 드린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 나타나시니. 아멘. 죄 없으신 Yesus이 죄 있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신 것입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한 자가 되어요. 과거에는 사단에게 묶여서 종노릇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안에서 자유한 자가 되었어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 모르고 살 때는 사는 사람들은요, 죄 짓는 가운데 마귀에게 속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셨어요. 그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십니다. 또 히브리서 2장 14절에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라고 합니다. 근데 그 마귀를 Yesus께서 멸하셨어요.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아멘.
사단의 머리는 박살났습니다. 모든 죄의 권세는 끝이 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 만유의 주가 되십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새 생명 얻은 자 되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다시금 회복시켜 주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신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아멘. 우리가 이 고달픈 인생, 험악한 인생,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겠습니까? 아이, 목사님, 세상이 얼마나 좋은데요. 맛있는 것도 많고 화려한 것도 많고 재밌는 것도 많고, 여러분 유튜브만 봐도요, 하루 종일 봐도 끝이 없어요. 또 게임 이 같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밖에 나가면 특히 한국은 어떻습니까? 불이 꺼지지 않는 나라예요. 밤새도록 불 켜져가지고 새벽 그 유튜브에 제가 보니까 그걸 하는 사람이 있어요. 뭐냐면 새벽 2시, 3시 이런데 압구정동 거리, 뭐 신촌 이런 거를 라이브로 방송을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새벽 2시인데 3시인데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요. 아니 이것들이 잠도 안 자고 얼마나 재밌는지. 그래서 신조어가 생겼잖아요. 금요일 날을 그냥 금요일이라 안 그래요. 뭐라 그래요? 네, 불금이라. <laughs> 불타는 금요일이라고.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것이 참된 기쁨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세상 가운데 막 쾌락을 쫓아가고 육신의 것을 쫓아가고 마음과 육신이 원하는 것을 쫓아갔는데 그 안에 기쁨과 평안이 없다라는 거예요.
더 큰 것을 바라고 더 큰 쾌락을 바라고, 어떤 사람은 그것을 위해서 성적으로 무너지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뭐요? 마약을 하는 사람도 있고, 더 큰 쾌락을 쫓아가다 어떤 사람은 도박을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것이 결국 자기도 망하게 하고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슬프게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결코 아름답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둠과 슬픔과 답답함으로 가득해요. 근데 그 속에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 힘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이에요. 아멘. 예수는 누구십니까? 예수는 모든 문제, 아멘. 예수는 그리스도요, 모든 문제 해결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이 나 홀로 걸어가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 어떤 사람은 얘기하더라고요. 인생은 혼자 걷는 길, 혼자 왔다가 혼자 간다. 아무것도 없이 알몸으로 왔다가 갈 때도 알몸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는 외로운 인생길 얘기하더라고요. 그건 하나님 없는 사람들 얘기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인생입니다. 계시록 3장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건 그냥 단순하게 밥 먹자 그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더불어서 사는 인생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12절에서 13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알게 하신다. 곧 성령께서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지혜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인도 받아라. 그리고 성령과 함께 걸어가는 삶. 여러분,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여러분 인도받아요. 어떤 때 마음이 조급할 때가 있어요. 이거 놓치면 큰일 날 것 같죠. 여러분, 사람을 제일 조급하게 하는 게 뭡니까? 한국에 홈쇼핑이 있거든요. 홈쇼핑. 예. 그거 보고 있으면, 자, 5분 남았습니다. 거의 곧 매진이 되어 갑니다. 자, 지금까지 전화하는 사람들까지만 주겠습니다. 사실 저는 그럴 필요 없어요. 없어도 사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근데 그거 보고 있으면 당장 저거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아요. 저희 집에도 보니까 어떤 분이 홈쇼핑 보다가 자꾸 사요, 뭘. 네. 근데 보면 뜨지도 않고 막 그래. 그러면 이제 당장 내가 쓸 게 아니니까 다른 사람 막 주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선택하고 결정할 때 조급하게 결정해서 좋은 응답이 없어요. 여러분, 항상 뭐 하느냐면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기도하고 응답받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것이 그래야지 가장 좋은 길로, 안전한 길로, 완벽한 길로 걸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천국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멘. 빌립보서 3장 20절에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Yesus 그리스도를 기다리느니. 21절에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지금 이 땅에 살아가지만, 우리가 썩어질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소망은 천국에 있어요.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썩어질 육신을 가지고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가장 영광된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아멘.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이건 찾아봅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우리가 자주 찾고 자주 읽는 우리 성경 구절들이죠. 가능하면 여러분 암송도 하고요. 가능하면 여러분 좀 적어서 어디 붙여놓기도 하시고, 여러분 꼭 여러분 마음에 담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는 택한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께 긍휼을 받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부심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더 이상 죄 아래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이기고 죄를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우리는 죄의 법 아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생명의 성령의 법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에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뭐라고요? 무슨 인도받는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사람. 곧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래서 너희는 다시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가리켜서 아버지, 아빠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까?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리스도의 성령이 우리의 증인입니다. 아멘. 우리의 느낌, 기분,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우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냐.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성전을 잘 가꾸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소중한 사람입니다. 옆 사람 축복합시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 소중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인생을 막 살아요. 오늘 죽던 내일 죽던 뭐 그게 뭐야? 그냥 막 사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술 취해가지고 뭐 차 다니는 길을 막 그냥 다니기도 하고요. 근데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조심하죠. 막 인생 사는 사람, 인생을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은 술 마시고 방탕하고 뭐 담배 피면서도 아유 내가 빨리 죽지 네가 빨리 죽냐. 그러다 폐암 걸리고. 근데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자기를 아낄 줄 알아요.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는 줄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지구상에 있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들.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드립니다. 여러분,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다고, 교회 와가지고 앉아있다고 그게 예배 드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 중심을 드립니다. 그것을 드려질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아멘. 어떻게 우리가 분별하며 살겠습니까? 보혜사 성령께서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너희에게 내가 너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여러분이 보혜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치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성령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는 사람이 돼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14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Yesus 축복합시다. 당신은 세상의 빛이고 소금입니다. 네. 우리 교회 그 답례품 있죠. 답례품에 뜨랑 가람 있잖아요. 그 잔 탁 이게 제가 이게 너무 그게 이뻐가지고 여기 책장에 딱 두 개 마주보고 놔둡니다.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고 우리가 세상의 빛이에요. 어두워져가는 그 세상 속에 여러분이 들어갈 때 빛 대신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것입니다. 썩어져 병들어가는 그 세상 속에 여러분이 있으므로 소금과 같이 썩어져 가는 그 세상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 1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뭐라고요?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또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여러분 가는 곳마다 썩는 냄새, 이상한 냄새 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 살리는 그 향기가 나는 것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또 저 사람에게는 생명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무슨 냄새가 난다고요?
아멘. 생명의 냄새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향기고 세상 살리는 주역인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우리를 주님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세상을 살리는 빛과 소금의 이 축복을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내가 누구인지 확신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성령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살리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증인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가는 곳마다 대적하고 속이는 어둠의 세력이 무너지게 하시고 앞서 응답의 주의 천사를 파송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이 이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그리스도의 향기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응답받을 모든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